리버풀이 안필드에서 또다시 승리를 챙기지 못했습니다. 아니, 어쩌면 패배하지 않은 것을 다행으로 여겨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물론 자책골로 기록되기는 했지만 플로리안 비르츠로 인한 득점, 폼이 많이 올라온 맥칼리스터의 활약처럼 긍정적인 부분도 있었지만 대체로는 문제점이 더 많이 드러난 경기였다고 생각해요. 선더랜드를 홈으로 불러들인 리버풀은 골키퍼 알리송, 왼쪽부터 로버트슨, 반다이크, 코나테, 조고메즈로 포백을 구성했고 맥칼리스터, 흐라벤베르의 삼선과 더불어 이선엔 비르츠를 배치했으며 좌우 날개로는 코디 학포와 소보슬라이, 그리고 최전방엔 알렉산다르 이삭이 선발 출전했습니다. 지난 웨스트햄전과 마찬가지로 살라는 선발에서 제외됐으며 케르케즈 대신 로버트슨이 선발로 경기에 나섰습니다. 지금부터 오늘 경기에 대한 나름대로의 분석을 해볼 텐데 오늘은 평소와는 달리 섹션을 따로 나누지 않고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문제가 너무 많아서 그래요. 어쨌든 영상 바로 보시죠. 우선 안필드에서 열린 경기였음에도 오른쪽 윙어를 배제하고 선발 라인업을 꾸린 슬롯의 판단은 결과적으로는 실패했다고 봐야 합니다. 그럼에도 아예 이해가 가지 않는 결정은 아니었다고 생각해요. 어쨌든 지난 웨스트햄전에서 승리한 만큼 똑같은 전술을 들고 나온 거니까요. 실제로 슬롯 감독은 케르케즈 대신 로버트슨을 기용한 것 말고는 사실상 웨스트햄과 같은 선발 라인업을 구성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의아했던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케르케즈 대신 로버트슨? 물론 고작 왼쪽 풀백 한 자리의 변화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이것이 많은 것을 결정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웨스트햄전에서 비르츠 프리로를 제외하고 가장 긍정적으로 작용했던 부분 중 하나는 학포와 케르케즈의 왼쪽 라인에서의 공격력이었습니다. 올 시즌 내내 호흡이 맞지 않으며 많은 비판을 받았던 두 선수는 지난 경기에서만큼은 훨씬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었죠. 덕분에 학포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할 수 있었던 거고요. 여기서 오해가 없었으면 하는 부분은 케르케즈가 로버트슨보다 더 좋은 선수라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 경기와 같은 전술에서는 기동력이 더 좋은 케르케즈를 썼어야 한다는 거예요. 학포는 결코 일 대일 돌파가 되는 윙어가 아닙니다. 심지어 상대 수비 두 명 이상이 붙어버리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선수가 돼버리죠. 학포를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동료 선수들의 지원, 특히 왼쪽 풀백의 적극적인 움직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학포가 공을 받았을 때 왼쪽 풀백이 뒤로 돌아뛰며 수비를 끌어내는 움직임 또는 원투 패스를 주고받으며 수비를 떨쳐내는 플레이가 동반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구십사 년생인 로버트슨에게 전성기 때와 같은 폭넓은 움직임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로버트슨을 쓸 거였으면 학포 대신 차라리 응구모와 같은 드리블이 되는 선수를 기용하는 것이 나은 선택이라는 거죠. 정리하자면 홈 경기에서 오른쪽 공격을 아예 포기한다?
조금 의아하긴 하지만 웨스트햄전 결과가 좋았으니 왼쪽 위주의 공격 오케이. 그럴 거면 케르케즈 학포, 로버트슨 응구모아 이런 식으로 라인업을 구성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슬롯 감독은 후반전이 시작되자 곧바로 살라를 투입하며 좌우 공격 밸런스를 맞추고자 했습니다. 맨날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느낌인 건 저만 그런 건가요? 또한 오늘 경기에서도 리버풀은 라인 간격을 제대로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올 시즌 내내 지속적으로 발생되는 문제죠. 특히 일 차 빌드업 상황에서 수비수들과 미드필더들과의 라인이 너무 많이 벌어집니다. 이는 상대팀에 비해 미드서드에서의 숫자가 부족한 상황을 지속적으로 야기하며 수비수들은 줄 곳을 못 찾고 결국 전방을 향한 롱볼에 의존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벌어진 공간은 공격 실패 시 상대 역습에 취약한 포인트가 되기도 하고요. 오늘 경기에서는 그나마 맥칼리스터가 좋은 폼을 보여주며 상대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구조적으로 절대 좋은 방향은 아닙니다. 그리고 실점 이후 에키티케까지 투입하며 적극적인 공세를 펼치려고 했던 리버풀의 공격은 딱히 위력적이지 못했습니다. 중앙을 공략하지 못한 리버풀은 측면으로 공을 돌리며 U자 형태의 빌드업을 가져갔어요. 국내 팬들에게 있어 U자 빌드업이라는 말 자체의 어감이 좋지 않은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내려앉은 팀을 상대할 때 이런 형태의 공격은 어찌 보면 당연한 거예요. 물론 오늘 보여준 리버풀의 후반전 공격 패턴이 문제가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리버풀은 상대 숫자가 많은 선더랜드의 중앙 지역을 뚫어낼 수 없기에 지속적으로 측면으로 공을 돌리며 기회를 노렸습니다. 하지만 좌우 사이드에 있던 비르츠나 살라가 돌파가 되는 크랙형 선수들이 아니기에 다른 방법을 찾아야만 했죠. 이때 중앙 미드필더 혹은 풀백들의 하프 스페이스 공략이 좋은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상대 수비에 균열을 만드는 방법이 될 테니까요. 하지만 오늘 리버풀은 하프 스페이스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더 솔직히 말하면 아예 침투 움직임이 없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였어요. 리버풀은 거의 대부분 강팀의 포지션에서 경기를 치릅니다. 그렇다는 것은 필연적으로 뒤로 물러서는 팀을 상대하는 경우가 많다는 뜻이기도 하죠. 하지만 올 시즌 리버풀은 이런 지공 상황에서의 파괴력이 심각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매 경기 이런 현상들이 심해지고 있다는 느낌까지 들어요. 오늘 리버풀과 썬더랜드는 점유율 육십팔 대 삼십이, 엑스지값 일 점 사육 대 영 점 사이, 유효 슈팅 네 개와 여섯 개를 기록했습니다. 수치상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였지만 경기를 지배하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아마 경기를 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와중에 유효 슈팅 기록은 리버풀의 공격이 얼마나 빈공에 가까웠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수치고요. 당연히 선수들 개개인의 폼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오늘 반다이크와 소보슬라이는 정상적인 컨디션이라고 보기는 어려웠죠. 근데 솔직히 매경기 풀타임은 조금 무리긴 하잖아요.
또한 수비진에서 벌어지는 치명적인 미스들은 감독이 어쩌지 못하는 부분인 것도 맞습니다. 대표적으로 코나테가 매경기 최소 한 개씩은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후반 칠십오 분쯤 에키티케가 약간 좀 종이 인형처럼 펄럭거리는 느낌으로 드리블하는 순간이 있었는데 그때 주변에 있던 리버풀 선수 모두가 별다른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물론 에키티케의 모션이 워낙 독특하고 컸기 때문에 부각됐던 장면이긴 하지만 어쩌면 이 장면이 리버풀의 현재 문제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여전히 리버풀 경기력 저하의 가장 큰 원인은 선수들이 잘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지 못하는 슬롯 감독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슬롯은 현재 침체된 선수단 분위기를 바꾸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선수단 통제 자체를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느낌까지 들 정도죠. 지난번에도 언급한 바 있지만 리버풀 팬들에게 슬롯 감독은 고마운 존재가 맞습니다. 우리에게 리그 우승은 특별한 의미가 있으니까요. 그렇기에 시즌 초반 경기력이 좋지 않았을 때에도 슬롯 감독에 대한 비판 여론은 거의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까방권이 존재했고 심지어 지금도 보호를 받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만약 슬롯이 지난 시즌 우승 감독이 아닌 올 시즌 부임한 감독이다. 그런데 팔천억이 넘는 돈을 투자한 디펜딩 챔피언을 이끌고 이 정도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그럼 경질 얘기는 이미 한참 전에 나왔을 거예요. 아니 어쩌면 이미 새로운 감독이 부임했을지도 모르죠. 그리고 저는 리버풀의 겨울 이적 시장을 주제로 한 지난 영상에서 공격수 추가 영입을 반대한다는 이야기를 했지만 죄송하게도 오늘 경기로 봐서는 말을 번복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앙투앙 세메뇨 가능하다면 모시고 와야 할 것 같아요. 어쩌면 추가로 새로운 감독 매물까지 함께 찾아봐야 할지도 모르고요. 물론 당연히 코브로서 슬롯 감독이 선수단 분위기를 잘 만들고 제대로 된 플랜 A를 구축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현재 상태가 지속된다면 보드진은 결정을 해야만 하는 순간이 올 수밖에 없죠. 여러분은 리버풀 부진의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이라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박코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